새로운 변화, 새로운 도전, 그리고 또 다른 결과를 낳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티켓링크 WKBL 퓨처스리그 in 부산, 부산 사직실내체육관에서 대회 삼 일차 일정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대학 선발팀 오늘 선발 라인업입니다. 기쿠치 미란, 사토 코코, 이케다 린, 야마모토 하루카, 사사키 쿄가. 이 가운데 사토 코코 선수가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린 변화가 이루어졌네요. 예. 자, 이를 상대하는 우리은행입니다. 강계리, 김예진, 오승인, 박혜미, 김솔. 직전 경기와 선발 변화 없습니다.
네, 어쨌든 지난 경기 삼성생명과는 초반에는 그래도 대등하게 잘 싸웠는데 확실히 어, 중후반 들어서면서 본인들 플레이들이 제대로 되지 않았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오늘 경기 좀 제대로 준비를 하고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양팀의 tip-off 첫 번째 일 쿼터 출발하겠습니다. 하얀 유니폼이 일본 대학 선발팀 석점부터 일단 다짜고짜 시도해봅니다.
네.
공격 리바운드, 골밑 득점 가져가는 야마모토 하루카.
아, 좋아요. 네.
우리은행 초반에 분주하게 유기적인 플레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김솔의 쓰리포인트 꽂힙니다.
아, 좋아요. 네.
초반부터 강한 인상을 남기는 김솔입니다.
네, 지금 들어가진 않지만 되게 지금 효율적으로 스크린 플레이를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자, 골밑 빙글 돌아 들어가네요.
어, 잘 봤어요.
기쿠치 미란 빠른 스피드.
네.
자, 그리고 다시 차분하게 우리은행. 자, 오승인 넘겨줬습니다. 박혜미가 석점 시도 꽂힙니다.
아, 좋아요.
뭐 이후에 좌중간 본인이 직접 공간 만듭니다. 바운드 패스. 어, 들어가요.
아, 좋아요.
김혜진 열렸습니다.
네.
자, 지금 그러네요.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자, 역습으로 갑니다. 일본 대학 선발팀 완벽한 오픈 찬스.
아, 네.
석점 정확합니다. 기쿠치 미란.
네, 일본이
자, 다시 외곽 빙글 돌면서 top에서 잡아줍니다. 오승인. 먼 거리 석점 꽂혀요.
어, 좋아요.
정확하게 림 통과. 김솔이 또 한 번 가져갑니다.
아, 우리는 오늘 굉장히 어, 초반 기세 좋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김솔 선수의 석점 두 개. 자, 역습으로 가요.
어우!
석점.
아, 연달아 지금 기쿠치 선수 석점 두 개 지금 성공시켰습니다.
예.
그 정도로 랩타임을 좀 조절하는 모습 보이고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그만큼 또 사 쿼터로 갈수록 체력적인 우위를 많이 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자, pick and roll 이후에 득점으로 연결 갑니다.
네. 아, 네. 아, 지금 굉장히 어려운 슛 잘 성공시켰고요.
예.
네, 수비 좋아요. 김혜진 선수.
그렇죠. 예, 스크린 받고 돌파합니다. 베이스라인 돌파까지 깨끗하게 들어갑니다.
아,
선수들 간의 외곽에서 각도를 수정하고 있습니다. 자, pick and roll 직접 올려놓습니다.
어, 잘 봤어요. 네, 아, 네.
편선우
네, 순간적으로 일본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하드한,
다시 나와 있습니다. 자, 유연한 움직임, 이케다 린 돌파 득점.
아, 네.
아, 이 선수를 조심해야겠어요.
네.
자, 오승인. 자, 그리고 심성영 왼쪽 열어줬습니다.
잘 봤죠?
직접 두 점, 두 포인트 올라갑니다.
좋아요. 네.
라인 받고 쏩니다.
아, 네, 어렵게 지금 잘 올라가 줬는데 마무리가 아쉬웠어요.
예. 자, 그리고 사토코코 돌파, 사토코코 penetration 성공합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더블 클러치까지. 지금 일본을 상대로 우리가 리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석점차.
강계리가 혼자 분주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잘 봤죠?
오픈 찬스 편선우가 득점으로 화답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강계리 움직임 또 한 번 빠르게. 아, 여기서 턴오버가 됐고 이 순간 주인공은 기쿠치 미란.
네.
삼 초 시간이 없습니다. 또 한 번 시간에 쫓깁니다. 강계리 시간 쫓기면서 쏩니다.
오!
깨끗합니다. 강계리는 어떻게든 메이드를 시킵니다.
아, 어려운 상황에서 잘 성공시켜줬습니다.
예. 자, 석점차 리드. 다시 한번 일본의 공세.
네, 수비 좋고요.
외곽 좌중간 바로 들어와요.
아, 잘 봤어요.
베이스라인 들어가네요.
네.
투맨 게임. 심성영. 심성영 돌파 왼쪽 열어줬고요.
잘 들어갔어요.
자, 그대로 돌파 베이스라인 뚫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네.
어렵게 따낸 강계리 선수의 이번 공격 기회 십사 초 사용합니다. 심성영 좋아요.
아, 좋아요.
심성영이 만들어냅니다.
좋아요.
나미 선수의 공을 받았고요. 이케다 린 휴식을 취한 이후의 연결. 코코네, 우에노 코코네 폴짝 뜹니다.
아, 네.
포인트.
여유있게 잘 올라갔습니다.
예, 승인 선수의 스크린. 오 초, 사 초 쉽지 않아요. 자, 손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스틸 이후에 다시 한번 빠른 스피드 그리고 이륙 준비 뜹니다.
아, 빨라요. 네.
불발 공격 리바운드 득점 이후에 putback 득점. 우에노 코코네 멀어요. 그리고 득점을 가져옵니다.
아, 좋아요. 네.
이케다 린 낮은 자세 오픈 여유롭게 왼쪽을 봤습니다. 차분한 연결 쓰리포인트 사토 코코입니다. 강계리가 마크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코너 이동 길었습니다. 에어 볼. 아, 다시 잡아냈어요. 기쿠치 미란. 그리고 좌중간 석점 들어갑니다.
어.
연속 석점 코코입니다. 강계리.
아, 강계리 선수 지금 뭐 전반도 마찬가지였지만 후반도 굉장히 힘들게 공을 지금 가지고 넘어오고 있어요.
어, 예. 자, 지금도 볼을 빼냈고요.
아, 네.
이케다 린 선수가 빈 공간 홀로 점유합니다. 포인트. 다시 이케다 린 선수가 잡고 나옵니다. 라페스 잡고 기쿠치 미란에게 연결, 택배 패스가 갑니다.
아, 지금 기쿠치 선수는 강계리 선수가 수비를 할 때 계속 post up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예, 린도 뛰고 있습니다.
아, 네.
예.
Deny defense가 굉장히 터프해요.
어, 그러네요. 정말 빈틈을 주지 않는 일본의 수비. 김혜진 선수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답답함을 해소하는 김혜진의 쓰리포인트. 바깥에 외곽 널찍한 공간 잡아줍니다. 사사키 린.
네, 수비 좋았어요.
하루카, 예, 잡아냈고 이번에 반격으로 합니다. 우리은행 빠른 속도 들어옵니다.
네, outnumber예요. 좋아요.
김혜진까지 삼 단 패스 연결 득점으로 합니다.
지금 없기 때문에 다 지금 스몰 라인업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빅 맨들이 인사이드에서 지금 post up을 좀 과감하게 하고 있죠.
아, 예, 부담 없이 쏩니다.
아, 네.
석점 정확합니다. 야마모토 하루카.
이게 또 일본 선수들이 이런 인사이드 자원들이 석점까지 던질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을 가진 선수 굉장히 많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지금요. 네.
야마모토 하루카 선수가 또 워낙 가까이 붙어 있으면서 공간 각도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빠르게 돌파 시도 이후에 득점 사사키 린.
와.
다시 연결 박혜미가 줬고요. 자, 김혜진 올라가요. 아하, 어렵습니다. 또 한 번 잡아냅니다.
아, 잘 잡았어요. 네.
김혜진 본인이 해결해줍니다. 컷인 플레이 김솔 마무리합니다.
좋아요. 아, 좋아요.
A 패스는 김혜진. 한 명밖에 없어요. 외곽 위치 잡고 조준 쏩니다. 적중 다카키 미나미.
와.
지금 점수차가 그래도 해볼 만합니다. 이케다 린 일 분 안쪽의 시간. 자, 왼쪽으로 투입하면서 들어갑니다.
아.
마무리 다카키 미나미 쪽 이동합니다. 강계리의 연결 김성, 심성영 선택.
잘 들어갔어요. 아, 좋아요.
심성영! 자, 베이스라인 돌파 이렇게 만들어갑니다. 심성영 오 초. 강계리가 돌파 뜹니다.
좋아요.
강계리 해결사 노릇을 해줍니다.
아, 네. 이렇게 또 한 자릿수로 지금 차이 잘 좁혔습니다.
어, 그렇죠. 예, 다시 오픈 찬스 석점은 들어갑니다.
아.
석점 응수 기쿠치 미란의 전매 특허. 일 번 기쿠치 미란 오른쪽 열어줬고요. 이케다 린 직접 베이스라인 연결합니다. 득, 돌파 득점.
와.
무섭습니다. 연결 밀어붙입니다. 김혜진.
네, 잘 들어갔는데요. 네, 마무리가 아쉽죠.
예. 자, 이케, 어, 이케다 린 선수가 또 한번 빠른 움직임 연결해줬어요.
잘 봤어요.
오, 두뇌 게임.
와.
오승희는 왼쪽 바깥으로 나갑니다. 돌파 빼주는데요. 이 공을 갖고 빠르게 스피드 올립니다. 사토코코 이륙 준비 뜹니다.
아, 네.
득점 마무리. 자, 점차 뭐 갈수록 일본 대학 선발팀이 좋은 기회를 가져가는데요. 자, 잡아냈어요.
네, 잘 잡았고요.
악착 같은 공격력. 그리고 강계리는 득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좋아요. 네.
반대로 치고 들어옵니다.
아, 빨라요.
오, 하루카 올라갑니다.
네.
And one.
와, 네. 수 있거든요.
예.
아, 지금도 굉장히 좋은, 네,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추가 자유투를 성공합니다. 자, 심성영 선수가 들어왔고요. 강계리 선수는 두 번째 개인 반칙. 석점 외곽 꽂힙니다.
와.
정확한 쓰리포인트 나카의 호노카. 아.
네, 뭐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먼 거리지만 석점 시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시도해보고 있고요.
와.
쓰리포인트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미츠키 마호도 석점. 첫 포인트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삼, 사 쿼터 들어서 지금, 어, 일본 대학 선발팀 지금 석점 성공률 굉장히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두 번 연속 가져가면서 일본 대학 선발팀 또 한번 도망갑니다. 골밑 포인트. 빠르게 백코트. 자, 미나미 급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유 있습니다. 쓰리포인트 석점, 석점, 그리고 또 한 번의 석점.
와.
일본 대학 선발팀.
외곽에서 석점 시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볼다툼 끝까지 분투합니다. 이렇게 양팀의 경기 종료, 팔십일 대 사십구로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일본 대학 선발팀의 상당히 멋진 경기가 이어졌는데요. 그 가운데 주장인 야마모토 하루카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 경기 승리한 소감과 본인의 오늘 컨디션 어땠는지 한번 좀 들어볼까요?
네.
えーと、最初出だしから自分たちの basketball ができたのと、と最後までよんクォーターまで粘り、ディフェンスから粘りができたのが勝因だと思ってて、と自分のプレーでは昨日のシュート確率とかがあんま良くなくって、とゴール下とかレイアップも外してたんですけど、今日はしっかりゴール下も強くっていうところと、しっかり決めきるってところでは、まあ、昨日よりは良かったんですけど、フリースローまでしっかり決めきれないといけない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した。
네, 좀 길지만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뭐 처음부터 어쨌든 본인들이 원하는 자기들의 농구가 잘 된 것 같고요.
음.
또 사 쿼터 내내 끈적끈적한 수비가 오늘 경기에 좀 승인인 것 같습니다. 이길 수 있었던.
예.
그리고 제 플레이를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어제 경기에서는 제가 좀 슛 확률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음.
그래서 골 밑에서의 슛이라든지 레이업 슛 이런 것들을 좀 더 신경 써서 올라가서 성공을 시켰고요.
예.
어떤 그런 결정력이 좀 오늘 좀 좋아진 거는 만족스러운데 자유투가 좀 아쉬워서 그 부분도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저 지난 경기 삼성에서 졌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오늘 경기를 어, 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을 좀 수정하려고 했는지 물어봤습니다.
음. 어. 예.
음.
と前の試合ではとリバウンドのところのを競り負けたっていうのが大きくて、あとはコミュニケーションミスが多かったから、とそこのコミュニケーションミスっていうのはもう次からは絶対直せるよねってことで、とみんなでコミュニケーション取ってできたことと、リバウンドのところもアウトの意識、ボックスアウトの意識が今日はしっかりできてて、しっかり自分らの、うんと、オフェンスのつなぎに変えれたことが一番大きいかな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す。
음, 결국 지난 경기에서는 어, 리바운드에서 졌다는 게 굉장히 저희들이 어, 패배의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리바운드에서는 반드시 이기자라는 생각을 했고요.
예.
또 하나는 커뮤니케이션 미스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커뮤니케이션도 좀 신경을 썼습니다.
예. 어.
그러면서 선수들 전체가 박스아웃에 좀 신경을 써서 경기를 하다 보니까 어, 좋은 공격의 흐름으로 연결할 수 있었고 그런 것들이 오늘 경기에 좀 이길 수 있는 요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 앞으로 또 경기가 있잖아요.
はい。
그래서 이번 대회에서 어떤 식으로 좀 할 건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음. 네.
とまずチームとしてはよんじゅっぷんかんしっかり走ることと、ディフェンス前からプレッシャーかけて粘り続けることで、個人としてはやっぱスリーポイントも武器なので、スリーポイントは打てるところでしっかり打って決めていくってところと、と走ってしっかり得点を決めていければいいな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す。
결국 팀으로는 뭐 팀적으로는 사십 분 내내 좀 뛰는 것, 그리고 사십 분 내내 앞에서부터 완벽한 pressure를 주는 수비를 하는 것이 하나의 목표고요.
어. 예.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삼 점 슛도 굉장히 무기가 있는데 그런 찬스가 왔을 때 정확하게 던져서 그걸 잘 결정하는, 성공시키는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하고 싶습니다.
음. 아.